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그 최신형 스마트폰, 그리고 매달 통장에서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그 얄미운 통신비 고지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 한국인들만큼 인터넷 속도에 목숨 걸고 진심인 민족이 또 있을까요? 지하철에서도 산꼭대기에서도 유튜브가 빵빵 터져야 직성이 풀리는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철옹성처럼 당연하게 여겼던 이 대한민국 통신의 성벽이 지금 하늘 위에서 내려온 정체불명의 불빛들에 의해 소리 없이 아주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이 날짜를 가슴속에 꼭 새겨 두셔야 합니다. 대한민국 통신 역사가 통째로 뒤집혀 버린 역사적인 날이니까요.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가 드디어 한국 땅에 공식적으로 깃발을 꽂았습니다. 이게 그냥 새로운 통신사 하나 더 생겼네 수준의 뉴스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이건 마치 마차 시대에 뜬금없이 내연기관 자동차가 나타난 것도 아니고 아예 허공을 가르는 순간 이동 장치가 발명된 것과 같은 충격입니다. 그동안 에스케이텔레콤, KT, 엘지 유플러스라는 이 세 마리의 거대한 공룡들이 우리 안방을 어떻게 장악하고 있었나요? 그들이 쌓아 올린 성벽은 인간의 힘으로는 넘볼 수 없을 만큼 높았습니다. 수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 전국 방방곡곡에 거미줄처럼 기지국을 세우고 우리 땅을 지나가려면 통행세를 내라며 우리 지갑을 아주 합법적으로 털어갔습니다. 우리에게 선택권 따위는 없었죠. 어딜 가나 요금제는 판박이었고 서비스도 거기서 거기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게임의 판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땅 밑에 구리선을 깔고 땅 위에 쇠막대기를 세우던 원시적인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머리 위 높은 우주에서 직접 인터넷 신호를 쏴주는 위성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통신 삼 사가 수십 년간 공들여 쌓아온 기지국이라는 요새가 저 먼 하늘에서 내리는 위성 신호 한 방에 완전히 무용지물이 될 위기에 처한 거죠. 이건 단순히 기술이 조금 좋아진 게 아니라 인류의 통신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하는 대격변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강원도 깊은 산골짜기든 독도 앞바다 한가운데든 심지어는 갑작스러운 재난으로 지상의 모든 시설이 박살난 상황에서도 인터넷이 터집니다. 그것도 아주 아주 빠르게 말이죠. 이건 단순한 편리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삼십 년 독점 체제의 붕괴이자 통신이라는 이름 아래 군림해온 거대한 권력이 해체되는 과정입니다. 오늘 저희는 왜 국내 통신 삼 사가 단순히 매출이 좀 줄어드는 수준을 넘어 존재 자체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도 있는지 그 무시무시하고 잔인한 내막을 낱낱이 파헤쳐 볼 겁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알던 세상이 어떻게 조용히 소멸하고 있는지 그 짜릿고도 서늘한 경제 전쟁의 최전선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이야기는 여러분의 다음 달 통신비 고지서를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매달 내는 그 비싼 통신비의 정체가 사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서비스 이용료라고요? 아쉽지만 틀렸습니다. 그건 사실상 지대입니다. 중세시대 영주에게 바치던 땅값, 즉 월세 같은 겁니다. 통신 삼 사가 수십 년간 막강한 권력을 유지했던 비결은 아주 단순하고도 강력합니다. 바로 전파가 다니는 길목을 장악한 것이죠. 전화를 걸고 영상을 보려면 반드시 이들의 기지국을 거쳐야만 하는데 이 기지국을 세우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하죠. 비싼 땅을 사야 하죠. 또 수조 원대 장비를 사서 설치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이 진입 장벽이 너무나 높다 보니 지난 삼십 년 동안 이 셋이서 사이좋게 국민들의 주머니를 나눠 먹었던 겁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라는 미친 천재가 나타나서 이 견고한 성문을 비웃으며 무시해버린 겁니다. 스타링크의 핵심은 바로 저궤도 위성입니다. 예전에도 위성 인터넷은 있었죠. 하지만 기존 위성들은 지구에서 무려 삼만 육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먼 곳에 있어서 신호가 한번 왔다 갔다 하려면 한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스타링크는 고작 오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위성을 띄웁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보다 조금 더 먼 수준이죠. 그러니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연 시간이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이건 땅속에 박힌 광케이블과 맞짱을 떠도 충분히 비벼볼 만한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머리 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는 수천 개의 스타링크 위성이 서로 레이저를 쏘아대며 지구 전체를 감싸는 거대한 그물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이 촘촘한 그물망 안에서는 완벽하게 자유롭습니다. 통신 삼 사가 그토록 침마르게 자랑하던 오지는 서울 강남이나 명동 같은 hot place 아니면 제대로 터지지도 않잖아요. 조금만 건물 뒤로 숨거나 지하실로만 들어가도 신호가 픽픽 죽어버리는 그 나약한 신호 말입니다. 그런데 위성은 그런 거 없습니다. 구름 위에서 수직으로 꽂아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의 뒤통수를 때릴 더 소름 돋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제 머지않아 집 지붕에 커다란 안테나를 달 필요조차 없어질 겁니다. 바로 Direct to Cell이라는 혁명적인 기술 때문인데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주머니에 넣고 있는 평범한 스마트폰이 기지국을 거치지 않고 직접 하늘에 떠있는 위성과 대화를 하는 기술입니다. 별도의 특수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폰을 들고 있으면 위성이 알아서 여러분의 신호를 잡아줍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문자 서비스가 시작됐고 곧 음성통화와 데이터까지 풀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국의 화려한 대리점들, 길거리에 흉물스럽게 서 있는 기지국들, 그리고 유심카드 파는 대리점들까지 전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삼성이나 애플이 다음 모델에 이제 우리 폰은 통신사 안 거치고 바로 스타링크에 연결됩니다 라고 단 한 줄만 선언하는 순간 통신 삼 사는 그저 거대한 바보가 되는 겁니다. 해외여행 갈 때 우리를 가장 짜증나게 만드는 로밍 요금도 이제는 옛말이 될 겁니다. 위성은 국경을 모르거든요. 한국에서 쓰던 요금제 그대로 미국 가서 쓰고 아프리카 사막 한가운데서도 똑같이 고화질 유튜브를 봅니다. 전 세계가 하나의 거대한 단일 통신구역이 되는 겁니다. 이쯤 되면 통신 삼 사의 핵심 수입원 중 하나가 공중 분해되는 셈이죠. 그럼 통신사들은 가만히 있을까요? 아닙니다. 최근에는 스타링크의 한국 공식 파트너로 참여해서 우리가 대신 팔아줄게요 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똑똑한 생존 전략일까요? 제가 보기엔 이건 사형 집행인에게 자기가 목맬 밧줄을 직접 빌려주는 꼴입니다. 유통을 맡는다는 건 결국 머스크의 하청 업체가 되겠다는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거든요. 예전에는 도로를 소유하던 영주였는데 이제는 남이 만든 도로에서 주차 관리나 해주고 푼돈 받는 신세로 전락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은 따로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이제 더 이상 이 년, 삼 년씩 걸려있는 긴 약정 기간에 목매지 마십시오. 기술의 발전 속도가 법과 제도의 속도를 훨씬 앞지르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스타링크와 경쟁하기 위해 통신 삼 사가 울며 겨자 먹기로 요금을 반값으로 후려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성급하게 장기 계약을 맺는 건 스스로 호구가 되겠다고 자처하는 꼴입니다. 둘째, 통신비 결합 상품이라는 족쇄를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인터넷, 티비, 핸드폰을 묶어서 몇천 원 할인해 준다는 그 달콤한 유혹이 결국 여러분을 낡은 기술에 가둬두는 감옥이 될 겁니다. 셋째, 위성통신 호환 단말기에 주목하십시오. 앞으로 나올 스마트폰들이 위성 직접 연결 기능을 지원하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곧 여러분의 통신 주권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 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식 변화입니다. 통신은 더 이상 국가가 허락한 특정 기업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자유로운 자원입니다.
통신 삼 사가 구축한 갈라파고스 섬에서 탈출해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는 우주 통신 시대로 올라타십시오. 변화를 거부하는 자는 도태되지만 변화를 이용하는 자는 더 저렴하고 더 빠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쏘아 올린 건 단순히 위성이 아니라 우리를 옥죄던 독점의 사슬을 끊는 폭탄입니다. 여러분은 그 폭탄이 터진 뒤에 세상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